안녕하세요. 어초티비입니다. 자, 오늘 산에 왔다가 어, 정말 보기 힘든 음, 앞에 보이는 식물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만년청이라고 하죠. 어, 백합목 백합과 외떡잎 식물이에요. 그리고 상록입니다. 다년생이고, 자, 난초하고 많이 유사하죠. 단지 잎이 이렇게 길고 굉장히 잎이 길죠. 대략 자생지에서는 잎 길이가 뭐 한 사십 전후 이렇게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폭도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 넓은 건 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이 주로 이제 그 애호가들이 이 변종을 에, 예배를 하는데요. 어, 이런 자생종 중에 그 변종이 나오는데 이건 우리나라 식물은 아니고요. 어, 일본하고 중국에 자생하는 귀화식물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이렇게 자생지가 생겨요. 여기는 그 보령인데도 불구하고 추운 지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생을 하는데요. 이게 아마 어, 일제강점기 시대 때 갖고 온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번졌을 가능성이 커요. 뭐 제가 이십 년 전에 이 산에 들어왔다가 발견을 했었는데, 그때는 한 촉짜리들, 이 하나짜리들이 예, 있었는데 이게 이제 세력을 받으면 옆에서 영양 번식을 합니다. 이것도 포기 나누기가 가능하거든요. 어, 굉장히 잘 살아요. 그리고 어, 난초 키우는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일반 그, 그 예배하시는 분들도 쉽게 자라기 때문에 에, 그 집에서 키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좀 생태를 알아보면, 예, 보통 이제 이게 이제 꽃도 피고 지금 앞, 앞에 빨간 열매가 달려 있죠. 어, 꽃은 보통 오월에서 이제 칠월에 피는데요. 어, 저도 집에서 이렇게 키워보면은, 어, 저희는 좀 여기가 저 추워서 그런지는 몰라도 칠월에 폈어요. 칠월에 이렇게 꽃이 피는데, 어, 연한 노란색깔이 살짝 띄거나 아니면 흰색인데요. 어, 보통, 어, 이 꽃이 이렇게 좀 많이 달려요. 어, 빽빽하게 이렇게 달리는데, 어, 여기서는 자생지에서는 보니까 지금 수정이 성공이 된 게 하나인가 봐요. 이렇게 빨갛게 하나 이게 달린 거 보니까 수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건너, 저 건너산에서도 지금 여러 포기를 봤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자생지인데 지금 여러 포기를 보다가, 아, 이거를 그 몇 포기만 있으면은 <laughs> 보여드리는데 여러 포기가 있어서, 아, 그럼 여기는 자생지로서 손색이 없겠다 싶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씨는 이제 저렇게 빨갛게 맺고요. 새가 좋아하나 봐요. 이게 물고, 어, 다른 데로 옮겨지는 거 보면은, 어, 아마 새에 의해서, 어, 씨가 그 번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약용으로도 쓰여요. 어, 약용으로 쓰이는데, 예, 뿌리에 그 로데인이라는 그 배당체가 어, 들어있어서 강심제 또는 이뇨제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약용 식물로서도 어, 가능하다는 뜻이죠. <laughs> 자, 좀 요거를 그 요 위에도 지금 제가 보고 들어왔는데, 어, 잠깐 좀 보여드, 아이고, 보여드리면, 자, 이게 지금은 이건 굉장히 크죠. 네, 이거 변종이 꽃이 굉장히, 어, 꽃이라네. 그 잎이 엽배품으로서, 이거는 그 엽배품으로서 인기가 있는데요. 저 어디서 봤더라? 요 위, 아, 저기 있네요. 그 자연에서 많이 그 변종이 생기는데, 어, 여기는 변종이 요게 혹시 변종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지금 보니까 잎이 굉장히 짧, 짧거든요. 어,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 뭐 한 십 센티미터가 채 안 돼 보이는데요. 자, 엽배품이라는 것은 무늬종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일본은 워낙 많다 보니까 촬영을 하면 어김없이 <laughs> 전화가 와가지고요, 끊겼는데요. 자, 그, 그 엽배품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엽배품 중에 무늬종이 있는데요. 호, 뭐, 그 단엽성 그 특유의 두꺼운 데다가 무늬가 들어간 게 제법 예뻐요. 일본에서는 워낙 많은 양이 나오니까 그, 그 일본 내에서 그, 그만큼 이 무늬가 발전을 했고, 이 오모토라고 하는데요. 거기서는 굉장히 많이 이 활발하게 전시회도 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로 들여온 것 중에 그런 무늬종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전시회를 합니다. 예, 그럴 정도로 이제, 음, 아주 그 저변 확대가 돼가고 있죠. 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거는 이제 꽃감상이나 이게 아니라 오로지 엽배품으로서의 그 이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게 지금 다육이를 많이 키우는데 무늬종을 키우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단지 이거는 습성이, 어, 반그늘 식물이라는 거죠. 어, 너무 양지는 잎이 타더라고요. 저도 양지 쪽에 심어보고 음지 쪽에 심어보고 했는데 음지 쪽에서는 잘 자랍니다. 에, 그런 생태를 가지고 있는, 어, 만년청이 보여서, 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이 지역이 지금 그 일본으로 들여온 식물들이 꽤 보입니다. 지금 일본 후박나무가 요 앞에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 우리 일본 목련이라 하는데 지금 주변에 많이 났어요, 그게. 그 다음에 역시 만년청도 일본에서 들여온 귀화식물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여기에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일본서 오모토라 하는 만년청, 어, 우리 귀화식물이죠. 여기 자생지가 있어서 우리나라 자생지입니다. 예, 제가 전라도 쪽 산책하다 보면은 어쩌다 보기는 했어요. 근데 그 어쩌다 보는 게 한 개인데 여기는 어, 꽤 많은 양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여러 개를 제가 봤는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더 고맙고요. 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은 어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